시편 백삼 편 우리 이십 절부터 우리 이십이 절까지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네, 여러분들이 시편 우리 백삼 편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이 말씀은 음, 이십 절에 보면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어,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어, 여호와를 송축하라. 또 이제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에, 하나님께서 주신 뭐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계획은 천사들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일을 진행시켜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음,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은 기도, 음, 어, 분명히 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어, 성취시켜 나가는데, 그럼 우리 기독교인들이 좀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이 기도에 대한 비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음, 진짜 기도해서 응답을 받기 시작하면 어, 그게 이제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거거든요. 어, 하나님과 어, 이 그런 관계, 어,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형성해 나가는데 그 첫 번째가 이제 기도거든요. 아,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 들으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시록 팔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가 우리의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천사가 또 응답을 가지고 내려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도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팔 절에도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되고 축복이 되는 것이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이제 음, 여러분들이 이제 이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요 기도에 대한 말씀, 이 말씀이 좀 각인이 좀 돼 있어야 돼. 말씀이 각인이 돼 있어야지 그 말씀이 살아서 내 안에서 역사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음 오늘 시편 백삼 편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에는 이 말씀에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면 되는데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진행시켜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냐? 가장 쉽게 봐야 됩니다. 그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주신 메시지거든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우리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에도 만민에게 가서 이 복음을 전파하라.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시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이 전도 그리고 선교 속에 들어있으면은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 그 역사를 누리게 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는, 말씀을 생각할 때는, 아, 이 하나님의 계획이 전도와 선교인데, 하나님의 계획이 세계복음화인데 내가 이 언약을 붙잡고 세계복음화를 누려야 되겠다. 근데 이제 우리가 막상 음, 현실로 딱 돌아가면 어, 거의 다가 이제 이 말씀을 놓치고 현실에 좀 많이 붙잡혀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이 하나님의 계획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올인을 하면 되는데, 어, 근데 자꾸만 열두 가지 문제가 우리 앞길을 자꾸만 막아요. 그게 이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인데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나중심이란 얘기입니다.
어, 교묘하게 사단이 이렇게 좀 나 중심으로 이렇게 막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내 생각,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기준, 어, 또 이제 육신적인 기준, 이 세상의 기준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계속 방해를 하고 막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바꿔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그리고 또 이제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이 십구 장에 우리의 이제 우리에게 지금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잘 보면 우리 기독교인들도 똑같이 거의 우리 다락방은 좀 다른데 다락방이 아닌 다른 교단들은 그냥 백 퍼센트 종교라고 보면 돼요. 우리 복음을 듣는 우리 다락방들도 거의 요 종교적인 부분에 많이 묶여 있거든요. 뭐 다락방에서 복음 깨닫고 증거도 있고 음, 진짜 제자라고 하는데 사건이 터지거나 문제가 터지면은 감당이 안 돼요. 특별히 이제 남의 다른 사람에게 문제 터지고 사건 터지는 건 이해를 빨리 하는데 이게 이제 나한테 문제가 터지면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요 종교성이 어, 엄청나게 좀 깊게 뿌리가 내려 있습니다. 종교성이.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불신자 상태, 요 여섯 가지에 우리가 또 딱 걸려 있어요. 여기서 이제 빠져나와야 되는데 희한하게 이렇게 그 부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각인되고 이 뿌리 내려지고 체질화된 부분에서 빠져나오질, 어, 빠져나오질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어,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예수 믿고 특히 이제 다락방에서 복음 듣고 난 다음에는 이 부분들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눈이 좀 확 열렸는데, 그 이제 열린 상태에서 이제 사람들을 보니까 이 부분, 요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화된 부분에서 빠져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런지 참 저도 좀 의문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원래는 우선순위가 확실하게 딱 바뀌는 거잖아요. 여러분도 알잖아요, 그죠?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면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은 우선순위가 확실하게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 근데 바뀌어야 된다는 거는 우리가 생각도 하고 바뀌어야 된다는 거는 아는데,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바뀌질 않아요. 왜냐하면 우선순위가 복음 가진 우리는 오직 복음으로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그냥 오직 복음이 돼야 돼요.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직 복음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묵상을 하면서 어, 나 자신이 이제 오직 복음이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이해가 돼야 되거든요. 그 이해가 되어지고, 아, 또, 아, 이런 문제들 때문에 아, 내가 안 된다는 것도 또 알고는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직, 왜냐하면 오직 복음, 복음이 전부 다고, 그러면 이 복음이 우리한테 가장 중요하다면, 그럼 우리의 삶은 이제 복음을 누리는 삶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다른 게 아니라 이 복음을 실제적으로 누리는 삶이 돼야 되는데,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자세히 보면은, 음, 저 부분이 이제 안 되는 거죠. 복음이 안 누려지면은 결국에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 다락방 복음 깨달았다고 하지만은 결국에는 종교를 똑같이 우리도 종교 생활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이제 눈이 열려가지고 내가 이제는 실제 복음을 누려야 되겠다. 이 복음이 아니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복음을 누려야 되겠다 하면서 복음 운동 속으로 딱 들어가야 되는데, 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된 것 때문에 이 부분이 잘 안 돼요. 안 되는 걸 떠나서 음, 이 속에서 빠져나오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이 속에 한번 들어가려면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큰 어려움이나 사건이 터지면은 아예 그냥 앞뒤가 안 보이는 거예요. 큰 사건 딱 터지면은 앞뒤가 안 보여요. 그 앞뒤가 안 보이면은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준이 어디냐면 바로 이제 육신의 것으로, 세상의 것으로 교회를 판단하고 육신적으로 어, 저희 를 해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오직 복음이 돼서 오직 복음을 누려야 되는데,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좀 묵상을 좀 깊이 하면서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좀 찾아서 누려야 될 수 있어, 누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우리 교회가 여기에 모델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왜냐하면 우리의 목표는, 우리의 목표는 우리가 바라는 거는 세계복음화잖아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세계복음화에 집중하고 우리가 세계복음화를 향해 나아가야 되는데, 어, 자꾸만 방해거리가 생기는 거거든요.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우리 다락방에서도 캠프가 딱 끊겼는데, 뭐 전체적인 행사나 그런 캠프는 끊길 수 있지만은 개인적인 부분이나 소모임은 뭐 한 두세 명이 모여서 하는 일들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캠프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뚫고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뭐 코로나가 터져도 어, 또 어떤 분들은 나름대로 집중해서 또 캠프를 하는 분도 있고 그렇게 했는데, 아, 그것보다는 이제 우리는 진짜 이 부분에 오직 복음이 되어야 되고 복음을 실제적으로 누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음, 왜냐하면 <clears throat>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후대들이 예, 잘해서 성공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잘해서 성공을 했는데 그 성공한 이후에는 아무래도 이제 성공을 딱 했을 때 그럼 이 성공이 세계복음화에 쓰임을 받느냐? 근데 이제 바울처럼 생각하면 바울은 복음을 모르는 상태에서 성공한 자거든요. 근데 성공한 이후에 복음을 깨닫고 이렇게 복음에 쓰임을 받은 게 이제 바울이거든요. 그래도 되죠. 성공한 이후에 복음을 깨닫고 바울처럼 쓰임 받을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성공을 향해서 가는데 그 성공을 향해서 가는 그 길에 우리들 자신이 이렇게 불신자의 상태로 계속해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제 나는 음, 하나님을 만나고 하니까 어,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이제 온전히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늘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면은 엄청난 거죠. 아, 근데 이제 성령 인도를 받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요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된 것이 좀 짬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다락방에서 복음운동을 펼친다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 육신적인 부분도 이렇게 같이 짬뽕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실천하는 부분들이 육신적인 부분하고 이 복음, 완전히 복음을 누리는 삶하고 분리가 안 되는 얘기예요. 아, 그렇다면은 아, 여러분과 제가 우리 교회가 이 부분을 확실하게 분리를 좀 시켜야 되겠다. 근데 분리시키는 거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아, 일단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잘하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세상에서도 더 잘해야 되지 않냐. 그런데 우리가 오직 복음이 되면 복음이 되면 될수록 세상 따라온다는 얘기입니다. 어, 세상도 잘해야 되는 게 아니라 복음이 되면은 나머지는 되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요 세상에서는 돈이면 다 됩니다. 그리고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어, 왜냐하면 성공을 향해 나가는데 돈이 있으면은 그 돈이 우리를 성공을 시킵니다. 어, 여러분, 우리 렘넌트들이 음, 공부해서 의대 가려면 너무나도 힘들잖아요. 그런데 성공한 부모님을 둔 자녀들은 의대 가기가 엄청나게 편하잖아요. 그 부모님이 조금만 도와주면은 어, 의대 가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일반 사람들이 열, 백 배, 열 배로 노력한다면은 그 사람들은 그냥 조금만, 반만 해더라도 의대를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주어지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제 이게 세상은 돈만 있으면은 다 돼요. 그거를 갖다 이제 여러분과 제가 우리 구원받은, 음, 구원받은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복음이면 다 된다. 복음만 가지고 있으면은 안 될 일이 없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분명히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속지 말아야 될 게, 아, 뭐 기도한다고 되냐, 어, 뭐 꼭 기도를 해야 되냐, 아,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예 진짜 기도하면 됩니다. 아, 무엇이든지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문들을 열어주시게 돼 있고, 기도하면은 어, 진짜 쉬워요. 모든 일들이 다 쉬워요. 어, 돈이 없어서 안 되고 실력이 없어서 안 되는데, 근데 우리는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나가면은 너무 쉽잖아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어, 우리가 어떻게든지 기도하는 그런 체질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무엇이든지 좀 기도해서 응답받고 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들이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믿음 좋다고 하는 사람들, 또 이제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 큰 사건이 딱 터졌을 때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다. 어, 뭐 이런 걸 꼭 기도해야 되냐. 어, 당연히 이제 사람들은 음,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약속을 붙잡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약속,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을 붙잡는 거죠. 그래서 우리 생각 속에, 우리 마음 속에 기도하면 되는구나. 그래서 기도해서 응답받고, 기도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어, 나아간다면은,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 교회가 또 여러분의 가정이, 어, 여러분의 개인이 어, 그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간다면 제가 볼 때는 어, 진짜 세계복음화의 문들을 어, 하나님 열어주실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우리 생각으로 된다 안 된다, 우리의 육신적인 눈으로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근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기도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어, 내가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야 되겠다. 어, 그러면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 저희들을 이 복음의 비밀 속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복음을 나의 언약으로 굳게 잡고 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래서 성령의 역사와 하늘 군대가 동원되어지는 영적인 힘과 영적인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나가시는 그 모든 응답과 축복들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